자, 한국항공우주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의 기다림에 대한 결실이 맺기 시작을 했어요. 자, 오늘 봅시다. 한국항공우주가 십만 원을 드디어 돌파를 했어요. 강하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거래대금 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터졌죠. 단위가 백만 원이니까 여기서부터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삼천백이십이억 원이 발생했다. 그래서 캔들 어떻게 뽑혔냐? 이런 식으로 뽑힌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팔월달 이후로 가장 많이 들어온 게 바로 오늘이 되겠고, 보시면은 십만 오천오백 원에서 마무리가 돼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근데 조금 여러분들이 만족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럴게 한국항공우주가 이 정도 올라간다는 거 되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얘가 상단이 좀 이런 식으로 갈 때마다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도 저항을 받았어요. 근데 이때부터는 중요한 거니까 여기 십만 원 위로 궤도를 올라탔다면 이제부터는 더욱더 절대 함부로 매도하면 안 되는 종목으로 갔어요. 그거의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오늘 저는 어, 키움증권 상위 일 퍼센트를 오늘 다시 달성을 했고 구천 등으로 올라왔네요. 아마 오늘 익절 많이 했으니까 이게 어제 기준이다 보니까 내일 더 올라와 있겠죠? 월 수익률 삼십사 점 십일 퍼센트, 메이킹 알파 제 채널 지금 아시다시피 건 맞습니다. 아, 볼게요. 얘가 일단은 왜 올라갔냐? 이유가 있죠. 오늘 오전에 뉴스가 하나가 뿅 하고 나왔어요. 바로 이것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오 세대 스텔스 전환을 정부가 팔조 원 투입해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완전 국산화에 대해서 선언을 했습니다. 사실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이미 언론에 공개가 된 내용이었어요. 이게 언제 바뀌느냐에 대해서 기로에 서 있는, 그래서 보면은 제가 매번 거래대금마다 어, 한국항공우주는 외국인이 유독 많이 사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봐야 돼요. 외국인 따라가서 돈 잃은 적 거의 없는, 없다. 거기다가 테마 자체가 방위산업과 우주항공이라는 게 엮여 있으면은 이거 진짜 함부로 팔면 안 되는 종목이다. 계속 계속 말씀드렸죠. 결국에 시대정신으로 여러분 버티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십만 원 돌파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팔았어요. 왜? 그간의 기다림이 좀 힘들었으니까. 근데 오늘 매도하신 분들 좀 많이 후회하실 겁니다. 왜 그러면은 십만 원이라는 이 가격 도달을 하는 이유가 제가 십만 원, 십만 원 이걸 뚫어야 된다, 뚫어야 된다 말을 했던 게, 어, 여기 보면은 호가가 있죠? 어디 숨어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자, 호가가 이렇게 있어요. 호가창을 잘 보면은 이 십만 원대부터는 백 원 단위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백 원 단위로. 근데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그게 뭐가 중요한가요? 황프로님 구만 원대에도 백만, 백 원 단위로 움직였는데 이제부터는 한 주를 살 때마다 십만 원 이상이라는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더욱더 매수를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건 아주, 저, 아주 간단한 심리적인 싸움인데, 여러분들이 마트에 갔다라고 사과 하나가 얘는 이만 구천구백 원짜리예요. 사과. 그림을 못 그리니까 사과라고 할게요. 사과 이. 근데 얘는 삼만 구천구백 원이야. 무슨 생각 들어요, 여러분들? 단순하게 먹을 거 산다고 하게 되면 얘 사겠죠? 뭐 크, 크게 뭐 품질에 뭐 별 그게 있을까요? 근데 가끔 그런 생각도 들죠. 내가 먹을 게 아니라 선물을 해줘야 돼. 아주 중요한 사람한테. 그럼 이거 하겠죠. 왜 그래요? 비싼 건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국항공우주가 주식도 딱 그런 심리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언제 사느냐? 어어 하다가 주가가 왁 올라갔을 때 그때 사요. 언제? 오늘처럼. 그래서 계속 치솟아서 오르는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전 정확히 이 에이피알과 똑같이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요. 얘 왜 이렇게 올라갔어요? 전 세계적으로 뷰티 디바이스, 이게 화장품 회사 달러 수출 많이 하죠? 외국인들이 타깃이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뷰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죠. 자, 한국항공우주 어떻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우주방산 투자 안 하는 국가 없죠? 심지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화해 스탠스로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폴란드 침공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다시 한번 유럽이 재무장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전투기 판매하고 엔진 판매하는 한국항공우주, 여러분 더 가면 더 가지 덜 가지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게 오늘 외국인 투자들이 미친 듯이 땡겨서 결국 이렇게 수급으로 변환이 된 거고, 숫자가 얼마예요? 이게 누적 금액인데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드디어 외국인 단독으로 천오백, 천삼백오십팔억을 땡겼다. 오늘 하루만 해도 사백칠십팔억을 샀어요. 엄청난 숫자를 샀다는 소리예요. 기관은 왜 팔았을까요? 오늘 대통령의 기자회견 자리가 있었죠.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라고 해서 소액 팔았습니다. 기관들도 다시 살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참고로 이 우주항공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정말 입이 아프고 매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관심도가 예전과 너무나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놔두시면 돼요. 항상 제가 말하잖아요. 놔두셔라. 그냥 놔두셔라. 알아서 간다. 알로, 알아서 갈로면 간다. 이평선 타고 쭉 가고 있기 때문에 두려울 게 없죠. 외국인이 천삼백오십억 사놓은 종목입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그냥 놔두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 견디기 힘든 거는 여러분들이 단타적인 수익, 수익이 나고 싶은데 내가 당장 눈앞에 있는 수익이 조금 더 급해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자연스러운 겁니다. 저도 그래서 단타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단타 내용은 매번 영상마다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뭐 매번 인증을 해드리지만은 오늘 어떻게 했느냐. 자, 어제 일단은 제가 매매 내역 보여드리면은 구월 십일 하이젠 알앤엠 십일 퍼센트, 클로봇 십이 퍼센트 수익 넣고, 일동제약 일진전기 넣고, 어? 구월 십일 매매 내역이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되느냐? 오늘도 좀 많은 종목들이 익절을 때렸어요. 여기 보이시죠? 오늘 이제 포트를 좀 간다고 제가 몇 종목 많이 나갔습니다. 와이지플러스, 뭐 일진전기, 한화엔진, 일동제약, 디엔이파마텍 이런 종목도 오늘 전부 다 날렸습니다. 포트를 조금 더 강화를 하려고 제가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어, 구월 십일일 오늘이죠. 오늘 기준으로 해서 이제 내일부터 이제 금요일이죠. 시간 딱 보여드리면은 금요일입니다. 이제 구월 중순부터 이제 여러 가지 좀 단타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생각이에요. 제가 좀 욕심이 생겼습니다. 키움증권 상위 일 퍼센트를 오늘로 달성을 했는데 구월 십일 기준이잖아요. 오늘 많이 익절했으니까 내일은 더 올라가 있을 거라 봅니다. 제가 영 점 일 퍼센트까지 가려고 회전율을 좀 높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건 여러분들 절대 조작이 안 돼요. 실제로 키움증권 국내 주식 수익률 랭킹 들어가면 여기 더 떠 있을 겁니다. 보시면 되고, 키움 영웅전에서는 이백칠십 등이에요. 상위권에 들어가야죠. 그래서 열심히 달려볼 생각입니다. 함께 하실 분들 어디로 들어오면 되느냐? 저는 제 매매 내역 다 공개를 해요. 여러분들한테. 굳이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는 이유는 제 구독자님들이니까. 그래서 신청 전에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말 나온 김에 해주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죠? 여기로 항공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텔레그램 사용 나 안 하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웬만하면 하세요. 이게 제가 이제 구월 말까지 열심히 달릴 건데, 어, 이 기간 동안에는 회전율 높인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항공우주는 놔두시고 짜투리 금액으로 해도 됩니다. 왜? 회전율이 꽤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나 근데 단타 좀 손 느려서 못하는데 하는 분들은 뭐 제가 후속주 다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나는 메시지 좀 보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그냥 숫자 일, 항공이라 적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숫자 일만 적어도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난 진짜 텔레그램 쓰기 싫다 황프로야, 알겠습니다. 문자로도 보내드릴 테니까 그러신 분들은 항공이라 적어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좀 욕심 좀 나요. 전 개인적으로 한국항공우주 진짜 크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블 보고 있어요. 더블 진짜로. 더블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시간이 걸릴 뿐이지. 왜? 아직까지 요거 십만 육천오백 원 요거를 어떻게 뚫어줄 거냐가 상당히 고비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뚫어줄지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많은 게 변칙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함께 하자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후속주 하나 있는데 그것도 우주항공과 관련된 종목입니다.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프로젝트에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 두 기업이 지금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즉각적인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무려 퍼센트 이상 평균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게 불과 일 년 사이에 엄청난 투자 사이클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에스티에스라는 기업은 바닥 대비 이백사십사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고, 로켓랩이란 기업은 일 년 만에 천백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항공 숨어있는 진주가 무엇이냐, 다음번 텐배거 열 배 가는 종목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한국형 우주발사체인 누리호와 나로호의 발사를 본격화하면서 본격적인 우주항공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이러한 우주항공 붐에 우리도 열 배 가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발사체의 필수 요소인 이 특수 금속을 국내 모 기업이 생산 중인데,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이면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우리가 지금 집중 중인 우주항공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군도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십이 년에 우주 관련된 매출액이 십억 수준이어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분기 기준으로 해서 십육억으로 약 여덟 배 이상 매출이 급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나사, 그리고 스페이스X의 특 본격적인 성장세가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을 메인으로 해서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대세 상승의 코앞에 나와 있는 이 기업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대박 가는 바닥 대비 열 배 나오는 그러한 종목 황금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한 주라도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열 배 그 이상 가는 종목을 싸게 한 주라도 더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 사사삼팔 오칠사 여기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바로 사사삼팔 오칠사 여기로 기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